이 노래가 천구백팔십삼 년 현철이라는 가수가 불렀고 팔십, 천구백팔십사 년 나훈아 선배가 불러서 이 노래 유명해진 노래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일송 장영식 회장님께서는 살아온 인생이 청춘입니다. 돌려다오 얘기하지 않아도 청춘으로 살고 있는 장영식 회장님, 건배사는, 어, 존칭은 따로 하지 않고 일송 일송 장영식 화이팅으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일송 일송 장영식 화이팅!
일송 일송 장영식 화이팅! 우리 장영식 회장님께서는 공직에서 은퇴하신 후 국가공인운영기관을 설립 인가받아 평생 사회교육에 힘쓰셨습니다. 또한 사재를 출연하셔서 사단법인 간송 학술장학재단을 설립하여 후학교육에 힘쓰셨습니다. 은퇴 후 노래의 재능을 보이셔서 가수로 데뷔하셨고요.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현재 열 곡 이상의 작사 활동을 겸하고 계시는 엔터테인먼트이십니다. 오늘 그 가수들을 격려하고 여러 내빈들과 함께 축하하기 위해서 자비를 들여서 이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비를 들여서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장영식 회장님의 간단한 소개 말씀 올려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일송 장영식 회장님의 작품 발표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냥 기타만 들고 나온 가수가 아니고요. 실용음악가 석사 출신으로 굉장히 어려 보이는데 이제 스무 살이 됐을까 말까 보이는데 석사 과정을 밟았다고 합니다. 작곡가, 연주, 보컬까지 겸한 만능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우리 오렌지썸으로 활동하시나요? 어, 성함은?
저는 기타, 오렌지 방송에서 기타를 치고 있는 박도현이라고 합니다.
박두, 네, 박도현입니다.
도현, 도현이라고.
젊은 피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쁘게 지나가는 사람들 속에 날 알아줄 사람 있을까? 나도 한때 멋진 꿈을 꿨는데 이젠 다 희미해진 듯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이게 끝은 아니라는 거야. 이 아픔도 이 걱정도 지나면 괜찮을 거야. 이 흉터도 이 약점까지도 다 끌어안아 노래할게. 오렌지색 목소리로 세상을 다 사랑 사랑 그 흔한 것들도 어려워 매번 난 서툴기만 해. 깊숙이 감춰뒀던 내 모습들을 이제 다 꺼낼 준비를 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이게 끝은 아니라는 거야. 오렌지색 목소리로 세상을 다 기타!
네, 감사합니다.